대검에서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디엔에이입니다. 디엔에이. 대검에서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를 다 가지고 있어요. 물론 국과수에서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지문이 제대로 안 나와가지고 비닐은 지문이 잘 나옵니다. 그렇지만 띠지 같은 경우는 지문이 잘 안 나와요. 쪽지문이라고 그러죠. 예, 지문이 정상적인 지문이 안 나온 걸 쪽지문이라고 그러는데 지문은 어, 단백질 분비물이에요. 그래서 거기에 반응하는 화학물질들이 있습니다. 근데 쪽지문이 나오면 화학물질들이 잘 안 붙기 때문에 그 쪽지문, 쪽지문은 단백질 미세한 걸 긁어가지고 디엔에이를 채취를 해요. 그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를 대검에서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대검에 부탁해야 돼요. 지문은 경찰이 신원을 특정하는데 예, 디엔에이는 대검에 맡겨놓습니다. 국과수에 맡겨놓고 나중에 십 년, 이십 년 후에 범인이 검거되면 그거 가지고 대조를 하죠. 그럼 백 퍼센트 맞아 떨어집니다. 이 과학수사에 대해서 경찰보다 더 자부심이 있는 대검에서 기초수사도 안 해놓고, 안 한 게 아니죠. 고의적으로. 애초에 대검 과학수사부장 검사장과 검찰총장이죠. 이 사실을 보고받고 거기서부터 잘못된 겁니다. 지금 엠원 우리 압수계 이 수사 담당관들 지금 여기 와가지고 위증해가지고 고초를 겪고 있는데 너무 안타까워요. 지금 근데 어떡합니까? 위증은 한 것 같고요. 지금 이 박건욱 부장검사, 최재현 부장검사는 특수직무유기 특가법상 입건해야 됩니다. 당장. 이 국회 나가는 순간 체포해야 됩니다. 이런 사람들이 무슨 검사입니까? 아, 들어도 되겠습니까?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쪽지문은 서영교도 알아요. 구로구 호프집 살인사건이.